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시편 백삼 편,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팔백칠십육 페이지입니다. 구약 팔백칠십육 페이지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성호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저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손을 만족케 하사 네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아, 이 말씀은 정말로 너무너무 우리가 좋죠. 그죠? 달콤하고 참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이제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주제가 은혜로 택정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오늘 하신 이 약속은 모든 인생에게 주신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보시기에 긍휼히 여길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행위로나 또 나의 어떤 행동으로나 어떤 무엇으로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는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도 불쌍히 여기고 내 마음판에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시고 인치시고 날마다 듣게 하셔서 가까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기까지가 최고의 은혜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신 사도들, 신약시대의 사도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누가복음 오 장에요. 이제 무리가 옹이하여 말씀을 들을세. 예수님이 이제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말씀을 들을세. 예수께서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보니까 어, 두 이 배들이 에, 물가에 대고 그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그물에는 고기가 없었어요. 얼마나 딱합니까? 어부들이 밤에 왔도록 수고하고 아침 새벽같이 나가서 수고했는데 빈 그 그물로 왔을 때 얼마나 힘이 없겠습니까?
예수께서 보시고 이제 배에 오르신데 두 배가 있었는데 하나는 시몬의 배였습니다. 베드로라는 시몬의 배였어요. 예수께서 그 배에 오르사 육지에서 조금 뛰기를 청하시고, 이 굉장히 그게 중요해요. 육지에서 제가 누구에게든지 가서 심방을 하면은 지금은 당장 세상의 모든 것을 잠깐 멈추십시오. 예, 멈추고 육지에서 뛰었다 이거예요. 세상의 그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고 뛰고 내가 오직 하나님의 골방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뛰기를 청하시고 배에서 이제 말씀을 가르치기를 시작하였습니다. 말씀을 마치심에, 다 가르치기를 마치심에 시몬에게 이르시기를 깊은 데로 내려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베드로가 들으니까 얼토당토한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기는 업으로 뼈가 굵은 자요, 일가견이 있는 자입니다. 정말로 힘들게 고기를 못 잡은 때는 많지만 예수님의 그 말씀은 목수의 아들 예수가 어떻게 고기 잡는 방법을 잘 알 수가 있겠는가 하는 것이 사람의 의심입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무슨 말씀을 이렇게 하면 그 일은 내가 더 잘하지가 다 누구든지 그래요. 내가 더 잘하지. 그래서 베드로가 잠깐 그래야 했지만 배 육지에서 뛰기를 청하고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 말씀에 그래도 뭔가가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말하기를 주여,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했을 때 얻은 것이 없지만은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내가 평생에 겪어봤는데 얻은 것이 없지만 내가 그 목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말씀이 비범하고 틀린 것 같아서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물을 내리한즉 애운 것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다른 동무들에게 손짓해서 와서 좀 도와달라 하매 와서 도와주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요한과 야고보, 빌립, 그리고 베드로 형 안드레가 있습니다. 그 무리들이 와서 도와주매 그물이 그냥 두 그물에 꽉 차서 정말로 애운 것이 넘쳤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때 비로소 이제 아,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의 능력이 여기 임하셨구나. 도저히 알 수 없는 목수의 아들의 말씀이 깊은 데서는 도저히 고기를 잡을 수가 없는데 시키는 대로 했더니 고기가 많았어요. 이것은 신의 기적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베드로가 통회하면서 예수 발 아래 엎드려서 절하고 그 발 아래 절하고 엎드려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아멘. 주여.
자기의 어리석음이 잠깐 의심했다, 믿지 못했다고 하다가 그래도 육지에서 뛰어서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물을 내렸던 것인데 도저히 인간으로서 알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즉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하고
주여.
아멘.
명명하셨어요.
아멘.
아니 유명한 바리새인, 가말리엘, 문학 거기서 최고의 학벌을 받은 자들도 많았는데 유대인 중에서 어떻게 어부인 그 베드로에게, 베드로는 글도 좀 많이 그 터득을 못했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게 은혜로 된 것입니까? 행위로 된 것입니까? 아니면 그가 많이 배운 학문으로 된 것입니까? 전혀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그 가난한 심령, 오죽하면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인간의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고 자기의 경력이 얼마나 헛되고 한다는 것을 통달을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배를 버려두고 가자 다른 동무들도 모두 다 자기 가진 배나 무엇인지 버려두고 예수를 쫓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갈릴리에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 또 안드레, 빌립 이런 사람들이 먼저 예수를 쫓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가시다가 세관에서 마태가 혼자 앉아있는 걸 보았어요. 마태는 그 세리인 것입니다. 돈을 걷는 사람이요. 근데 당시에 유대에서는 이 세리들을 굉장히 싫어하고 멸시했어요. 왜냐하면 로마, 자기들이 이스라엘 로마 속국이지 않았습니까? 로마에서 세금을 걷어들이는데 바로, 바로 그들 밑에서 이 마태가 세금을 걷는 징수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마태를 너무너무 싫어해서 마태는 친구도 이웃도 아무도 없었어요. 소외된 생활 속에서 외로움의 인생을 걷고 있었기 때문에 외로웠어요. 예수님은 그 마음을 다 아셔요. 그래서 나를 따르라 하자 그러면 그 두 말도 안 하고 예수를 쫓아던 것입니다. 볼품이 없는 예수님, 나사렛 예수를 쫓았어요. 왜냐하면 말씀을 산상보훈에서 하신 말씀은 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뭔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심령이 가난했던 마태는 곧 예수를 쫓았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많은 사람에게 찬양을 받고 친구가 많으면 예수를 잘 안 쫓아요. 근데 외로운 자, 소외된 자, 궁핍한 자, 이런 사람들은 곧 주님을 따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는 열두 사도 중에 하나로서 하나님이 인치신 것입니다. 거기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어, 나는 긍휼을 원한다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이제 그 세리들이 와가지고 마태의 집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여럿이 모은 제자들을 모으고 음식을 잡수시고 계셨어요. 왜냐면 마태는 세리라 좀 부자였어요. 그 집에서 함께 먹고 마실 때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 선생이 어찌하여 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그 예수가 보기에 자기 세계관들과 같지 않은 거룩한 말씀을 하는 걸 자기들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자, 예수님의 제자는 전부 뭐 이게 죄인이요, 창기요, 어, 어부요, 볼품없는 사람들만 모였어요. 그래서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저렇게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그러자 예수님이 알고 말씀하시기를, 예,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만 쓸데있느니라. 영혼이 육체가 아니면 모든 것이 사회적으로나 자기 심령의 집안에서나 다 병들어 있는 자들입니다. 육체의 병보다 더 무서운 것이 마음의 병이에요. 예, 저도 옛날에 참 마음의 병이 있었어요. 그래서 스스로 그 열등감에 나는 왜 이렇게 살을까 하는 그 많은 고뇌와 외로움, 또 찬송가도 잘 몰라서 그렇게 내가 왜 또 이러고 있지 하면서 제가 그 사백구십이 장 내가 가든지 동행하소서 하는 거 있죠, 찬송. 그 말씀을 그렇게 예수요, 예수 지금 말씀이 있은지도 몰라요. 그냥 그 찬송만 불러요. 예수님 나와 동행하소서. 그랬는데 그런 열등감에 있다가 예수님이 이렇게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신 병들었기 때문에 나를 문둥병으로 생각했어요. 나중에 와서 보니까 주님 앞에 말씀을 하고 보니까 내가 문둥병이었더라고요. 마음의 문둥병. 그래서 에, 내가 이제 세상을 끊고 주님이 나를 택하셔서 인도하시면 저, 저기 한샘병원 있죠. 소록도, 옛날에 소록도라고 그랬죠. 거기 가서 그 병든 자의 병을 씻는데 나로 열심히 가서 간호하리라. 왜? 내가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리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와서 말씀을 하고 보니까 네가 바로 문둥병이었느니라. 네가 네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그래서 아, 멀리 갈 필요 없이 가까운 데 너무 많았어요. 나와 같은 병든 자, 또 다른 또 문둥병자, 또 다른 어떤 열병자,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는데 정말로 헌신을 다했습니다. 예. 그래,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신 자만 오더라고요.
그래서 건강한 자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느니라. 저도 제 마음에 그런 병이 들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예. 어느 날 이 손과 발에 착고가 제가 채워졌더라고요. 난 채워진지 몰랐어요. 그리고 마귀에게 끌려다니면서 그 나의 소욕을 채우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근데 하나도 안 채워졌기 때문에 손을 들었죠, 하나님께. 예. 근데 어느 날 진리가 영혼으로 느끼기 이전에 이상이 보였어요. 이렇게 손과 발 네 군데에 이렇게 이만한 그 착고가 채워져 있어요. 근데 촥 자르는 것 같았어요, 느낌에. 그리고 헐 나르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다시는 제가 세상을 일 분도 단 영 초도 돌아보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예. 근데 나중에 보니까 진리로 나를 자유케 했더라고요. 근데 처음에는 그만한 진리의 깊이를 모를 때는 그런 것으로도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육신의 병도 고쳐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리라 한 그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그것을 배워야 예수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면 너에게 긍휼 없는 심판이 나에게도 있다고 그랬어요. 내가 어떤 환난이나 실수로 잘못을 했거나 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또 긍휼히 여기는 은혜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남의 죄 짓는 자, 넘어진 자, 연약한 자, 헐벗은 자를 긍휼히 여길 때 하나님이 나를 또 긍휼히 여기시는 은혜를 베풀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바리새인 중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자기 집으로 식사 초대를 했습니다. 그 사람 좀 괜찮게 사나 봐요. 예수님이 가시니까 그 벌써 막달라, 누가복음에는 막달라 마리아라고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른 복음에 다 볼 때 그 여인은 막달라 마리아인 기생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와갖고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해. 나는 왜 이렇게 돼서 살으나. 여인이여 얼마나 자신이 비참하고 괴로운 삶이었겠습니까? 그게 와가지고 예수님이 들어오실 때로부터 그 발에 눈물로 씻고 머리털로 씻으며 또한 예수님의 머리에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붓고 그 발 아래도 붓고 어, 거기다 입맞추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발에요. 손에 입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날의 유대인의 습상에는 들어올 때로부터 대야에 물이 있어 손을 꼭 씻고 들어가요. 그리고 가서 또 감람유를 머리에 부어주는 것이 그들의 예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모두 다 주님의 발에 했어요.
그만큼 겸손과 눈물과 감히 얼굴을 들어 주님의 얼굴도 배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주님의 발에 그렇게 입맞추고 붓고 눈물로 발을 씻고, 또 그거를 이제 비유를 풀자면은 예수님의 말씀에 전도하는 일에 어느 성도에게든지 가서 겸손으로 눈물로 그 한 영혼을 돌아오게 하기까지의 아름다운 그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때 시몬이 속으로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이 내가 이 초청한 목수의 아들 이 사람이 선지자면, 예, 선지자 정도로 능력이 있다면 이 여자가 누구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고 속으로 생각했어요. 창기요 죄인인 줄을 예수님이 미, 미, 다 알았을 것이다 하고 생각할 때 예수께서는 그 사람의 마음을 다 읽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말씀에도 어느 정도 읽죠. 그렇지만 우리는 말을 입을 금하는 것이죠. 예. 근데 그렇게 이제 아시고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니까 시몬이 아, 선생님 말씀하옵소서 하자 예수께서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을 때 이 여인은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또 너는 내게 감람유도 내 머리에 붓지 아니하였을 때 이 여인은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니라. 그리고 빚주는 자에게 빚진 자 둘이 있을 때 둘 다 탕감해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줬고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줬는데 둘 다 탕감하여 줬으니 누가 저를 더 사랑하겠느냐 하시자 시몬이 대답하기를 제 생각에는 많이 탕감을 받은 자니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말이 옳다 하면서 너는 내게 들어올 때 손 씻을 물도 주냐 했을 때 이 여인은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너는 내 머리에 감람도 붓지 않을 때 이 여인은 향유를 내 발에 두었느니라. 이는 저의 사랑함이 많음이니라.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줬도다. 여자를 돌아보시면서 평안히 가라. 그러니까 자유를 주시고 정말 죄에서 놓여 영육간의 죄에서 놓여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서 그 영혼은 말씀을 영접하여 날마다 주님의 말씀에 입맞춤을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청종하여서 바로 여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느 곳에서든지 내 이 복음을 전하는 곳에는 이 여자를 기념케 하여 이 여자의 말도 하라고 그랬어요. 기념하게 하라. 그래서 모든 복음서에는 이 여인에 대한 행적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죄가 많다고 생각하는 자는 내가 사도를 누구를 존중하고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이 여인의 본을 우리가 받아야 많은 죄가 탕감을 받는 속히 속량을 받고 주님의 자취를 따라갈 수 있는 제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제사를 원치 않아요. 겉모습을 보지 않습니다. 인간의 행위를 보지 않습니다. 이 여인처럼 자기의 죄를 통해 자복하고 울며 주님의 팔을 씻는 그 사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면은 헌신과 충성이 있는 자를 하나님은 들어서 쓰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말씀에도 그렇고 하나님은 야곱과 에서가 있었죠. 에서가 큰아들이에요. 예, 그 이스라엘의 전례로 보면은 에서가 축복권을 받아야 되는데 야곱이 축복권을 받았죠. 근데 하나님은 그럼 불의의 하나님이시냐? 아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또한 은혜 줄 자에게 은혜 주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하나님 마음대로예요.
아멘.
말하자면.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죄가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더욱 하나님 앞에 은혜를 많이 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에는 아주 훼방자 이런 은혜를 받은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핍박하고 그 바리새인들이 너네 선상은 왜 이렇게 죄인들만 좋아하냐 하는 똑같, 똑같이 손가락질을 하던 사람이고 그런 자들을 에, 제사장들에게 데리고 와서 옥에 가두는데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유대교에 충실한 자로서. 그런데 다메섹 성산에서 빛을 보고 아나니아에게 안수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라비아로 가서 삼 년 동안 말씀의 암송을 다 채운 다음에 나와서 통회하고 말하기를 디모데전서 일 장에요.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주여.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고 세상에 임하셨다 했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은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만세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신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토록 있어지이다. 아멘.
아멘.
예. 감히 바울의 고백이지만 전 처음에 이 서신, 사도 서신으로는 이 말씀을 했어요. 바로 일 장에서 정말로 이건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막 핍박할지도 몰랐어요. 성경에 대한 지식도 없었으니까. 그렇지만 죄인 중에 내가 괴수 같았어요. 스스로 내 마음이. 예. 그래서 아, 도리어 긍휼을 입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에 혹시 나는 왜 이렇게 바보였을까? 왜 빨리 못 깨달았을까? 나는 왜 이렇게 죄를 오래 졌나? 내가 왜 이렇게 죄를 많이 졌나? 하는 사람들은 이 바울 서신의 디모데전서 일 장을 암송하세요. 음. 내게 이렇게 긍휼을 날 오래 참으사 후에 주를 믿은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라십니다. 아무리 오래 죄가 아무리 내가 괴수요 행악자요 어떤 죄를 오래 주고 이십 년 삼십 년을 졌어도 조금 더 예, 뭐하지 말고 속히 돌아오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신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 중에도 버금가는 예수님의 정말로 그 자체를 따라가는 사도가 됐던 것입니다. 이게 지난날에 우리의 모든 죄는 우리가 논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러나 삼십팔 년 병든 자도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그러면 나중에 예수님이 고쳐준 뒤보다 더하리라. 그래서 고쳐주신 자는 다시는 죄를 범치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멸시한 직함이 되기 때문에 것입니다. 아셨죠?
아멘.
본문 말씀 다 함께 우리가 예, 봉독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능력을 잊지 말지어다. 저가 내 모든 죄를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육신의 병도 처음엔 다 고쳐주셔요.
아멘.
예, 죄악, 죄악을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어떤 죄도 막달라 마리아 같은 죄도 오히려 더 긍휼히 여기고 사함을 받았죠. 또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지난번에 우리 영혼을 사망에서 구속하셨다고 그랬죠. 예, 우리는 모든 인생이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사망에 들어간 자들입니다. 그래서 사망 권세 아래 지금 살고 있고요. 그래서 파멸이에요. 사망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파멸에서 구속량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우리에게 새 생명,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신을 우리에게 부어서 새 생명 가운데로 향하게 하시고 너는 내 자식이다 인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인자와 긍휼로 칸을 씌우시며 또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믿으십시오. 아셨죠?
아멘.
여러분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인가, 내가 세상을 뒤를 돌아볼 것인가, 오늘 작정하시고 예비하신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하시니라. 아멘. 주 예수여, 세상에 지치고 지쳐 목이 마르고 우리의 마음속은 갈라진 땅처럼 한없이 아버지 단비를 기다리나 이 땅에서는 단비 단 한 방울도 얻을 길이 없었고 오직 주 예수께서 주신 아버지 속량으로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 죄를 깨끗게 씻으시고 주님의 그 맑은 생수가 우리의 심령에 적시어서 우리의 마음을 다 아버지 구멍 뚫린 갈라진 마음을 말씀으로 생수로 채워주시고 우리 영혼을 만족해서 세상 병 가운데 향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나이다. 이 시간 또 아버지 하나님 아직 말씀의 은사가 무엇인지 잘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로 칸을 씌우시고 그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오직 그 청춘으로 앞날 남아있는 삶송을 아버지 독수같이 새롭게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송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이천 번 제사를 드리고자 하오니 주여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자녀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